어머, 얘 천사의 나팔 꽃아. 너 언제 이렇게 몽울이 져가지고 이렇게 꽃을 피우려고. 어머머머, 난 네가 그 영양가 있는 비료를 같은 걸 안 줘가지고 노란해져가지고 올해는 꽃을 구경할 수 없겠구나 생각했는데 고맙다. 어느새 이렇게 어머 세상에 꽃을 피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니. 고마워 고마워. 어머 세상에 너 하나만 달랑. 어머나 어머머머머머, 얘 내가 돌려줘 볼게. 기가 막히다 야. 고마워 고마워. 그래 고마워. 옆에는 아우 이 저기 이 세상에 이 이 야 얘 개미들 좀 봐. 어머 몸살 나겠다 얘들아. 아우 얘들아 이 개미 웬일이냐. 나 너희들 아우 살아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싫어. 어머 너무 많네 얘들. 아, 아무튼 나팔꽃, 천사의 나팔꽃 고마워. 나에게 계속 기쁨을 주거라. 감사합니다. Thank you.